뭐라고? <laughs> 아니, 애들 어떻게 인형이 움직여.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앵무새 보면 와, 공룡이 왜? 아니, 앵무새 움직였어요? 야, 움직, 움직여봐. 아니, 안 움직이잖아. 자꾸 왜 그래? 어, 잠깐만. 어이, 앵무새, 너 살아있었어? 꺼! 어, 뭐야? 앵무새가 말을 하네요? 잠깐, 아니, 말을 하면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줘야죠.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냐! 아니, 오냐가 뭐야? 오냐가 아니고 친구들 보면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아! 아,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냐! 아, 진짜. 아니, 보니까 한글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글을 알려줘야겠다. 우리 친구들 한글 알려줄 수 있어요? 자, 우리 앵무새 선생님 한글 배울 수 있어요? 오냐! <laughs> 자, 한번 다 같이 알려줘 볼게요. 가, 가! 오, 잘하는데? 나, 나! 오, 가나, 나가, 나가! <laughs> 아니, 애들 보러 나가라고 하면 어떡해? 아, 다시 한번. 가, 가, 나, 나, 다, 다, 가나다, 다나가, 다나가! <laughs> 아이, 다나가. 애들 어디 추운데 어디 나가라고. 다시 한번 이번에 이어서 해볼게요. 가나다라. 다나가라, 다나가라! <laughs> 아니, 어떻게 이게 말이 가나다라가 돼? 아야, 안 되겠다. 그러면 마바는 뭐 없겠지? 다마? 마바. 똥꼬. 아이, 야구르지 메로. 아이, 너 한글 할 줄 알아? 알아. <laughs> 아니, 우리 앵무새 친구가 못된 소리만 배우는 것 같아서 우리 친구들이 좋은 소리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소리 알려줄 수 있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 보고 친구들 반가워요. 친구들 오예! <laughs> 아니, 오에스.